이 결혼이 어, 기다리던 영화가 세 번 미뤄진 느낌? 드디어 개봉했는데 너무나 즐거웠던, 정말 즐거운 영화가 될 것 같고 <laughs> 앞으로도 영화같이 정말 멋있고 아름다운 결혼 생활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준현아, 지금 나는 확실히 알아. 어, 하나님께서 나에게 너를 보내주셨다는 것을. 지난 십이 년 동안 단 한순간도 빠짐없이 행복했어. 너를 나에게 보내주신 너와 나의 하나님께 감사해. 사랑하는 나의 친구, 나의 연인, 나의 남편 준현아. 나는 앞으로도 너의 사랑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우리가 함께 이뤄갈 모든 것을 기대하며 우리의 마음을 지켜가실 하나님께 감사할게. 고마워. 사랑해. 이천이.
자, 십이 년이 지난 지금도 나는 너에 대한 마음을 키워가고 있어. 눈물이 많은 만큼 사랑도 많은 너, 나의 작은 행동과 말에도 감동받고 고마워하는 너, 부족한 남자이지만 세상 최고의 남자로 만들어주는 너, 그런 너와 부부가 됨에 너무나 감사하고 우리를 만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해. 매일 너에 대한 마음을 키워가며 너만을 사랑할게. 매일매일 사랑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사일 신랑 김준연.